독학 일본어 중급 1, 오늘은 단가이를 배워볼게요. 자, 한자는 어려워 보이지만 우리 다 알고 있어요. 단계, 단계. 우리가 단계를 밟아가다 할 때 그 단계예요. 한자어기 때문에. 자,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단가이를 볼 때마다 또 다른 단어 하나가 자꾸 떠올라요. 어떤 거냐면, 자, 보세요. 이 단가이를 거꾸로 하면 우리 이미 알고 있는 이게 되죠. 가이당. 오르내리는 그 카이당, 계단이 되죠. 두 개가 같은 한자를 순서만 바꾼 거기 때문에 같이 외우시면 정말 좋겠죠. 자, 오늘 배울 단가이는 한국말에 똑같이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보세요. 今の段階ではわからないです. 자, 今の段階. 한국말에서도 많이 쓰는 표현이죠. 지금 단계에서는 몰라요. 단가이 대화에서는 이런 식으로 한국말에서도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여러분 거부감이 없죠? 자, 근데 잘 보시면 今の段階, 지금 단계. 이 지금 단계를 표현할 때 이마뿐만 아니라 코를 붙일 수도 있어요. この段階では疑問だけです. 자, 물음표가 가득한 거죠. この段階. 요것도 괜찮고 今の段階 뭐든 상관없어요. この段階では疑問だけです. 지금 단계에서는 의문뿐이에요. 이런 식으로 활용해 주세요, 여러분. 자, 그리고 조금 더 격식 있게 붙이려면 이런 것도 가능해요. 자, 요게 붙었어요. 現段階. 이거 눈치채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現段階でははっきりしていない. 이걸 긍정으로 쓰고 싶으시면 はっきりしている.はっきり 뭔가 뚜렷하고 확실하고 그런 뉘앙스의 표현이죠. 그래서 はっきりしている 긍정, はっきりしていない 부정. 자, 해석하면 현 단계에서는 명확하지 않아. 이렇게 現段階 현 단계, 今の段階,この段階 다 비슷한 맥락이긴 하지만 조금 더 격식 있게 한자어로서 활용을 또 해봤어요. 뭐든 좋아요. 자, 그리고 단가이 뒤에 부정을 이런 식으로 붙일 수도 있어요. 막 기자들이 와서 막 들어가려고 하니까 사건 현장에서 막고 있는 거예요. そんな段階ではない. 아직 안에 정리가 안 됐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공개할 그런 단계가 아니야. 혹은 段階じゃない. 뭐든 좋아요. 자, 문장 만들어 볼게요. 자, 오늘은 단가이 자체가 쉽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조금 복습을 해볼게요. 자, 현 단계에서는 자세히 몰라요. 현 단계 한자어죠. 전부 다. 자, 現段階では 자세히 몰라요.
詳しくわかりません 혹은 わからないです. 뭐든 좋죠? 자세히, 즉 잘 몰라요. 이런 거죠. 現段階では詳しくわかりません. 자, 지금 단계에서 저 선수의 성적은 뭐 나쁘지는 않아. 여러분 근데 잘 보세요. 나쁘지 않아가 아니고 나쁘지는 않아. 이것도 옛날에 배웠어요, 여러분. 복습. 그리고 주의할 점은 에서 는이 아니고 에서예요. 자, 今の段階で 데까지 나쁘지는 않아. 이거 많이 쓰니까 기억해 주세요. 悪くはない. 이거 우리 옛날에 배웠죠? 이 형용사에서 이렇게 悪くはない. 나쁘지는 않아. 한국말하고 느낌이 똑같아요. 今の段階で悪くはない. 이런 식으로. 자, 지금 단계에서 말할 수 있는 것은 없어. 아직 수사 내용을 공개할 수 없어. 이런 거죠. 지금 단계에서. 今の段階で. 자, 이거는 상대방과 동시에 대화하는 게 아니고 내가 어떤 정보를 혼자서 말하는 거기 때문에 이유를 쓸 거예요. 근데 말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가능형까지 붙여야 되죠. 그래서 言える. 여러분 잘 만드셨나요? 이유의 가능형 言える. 것은 없어. 言えることはない. 이렇게. 今の段階で言えることはない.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참고로 여기 今라고 제가 쓰긴 했지만 こ로 해도 되죠. この段階で 이런 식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자, 아직 판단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야. 이번에는 단계 뒤에 부정을 붙여볼게요. 아직 판단할 수 있는 여기까지. まだ判断できる. 그쵸? 判断できる 단계가 아니야. 段階ではない 혹은 段階じゃない. 뭐든 좋아요. では 혹은 じゃ. まだ判断できる段階ではない. 이런 식으로. 자, 지금 단계에서는 소비세를 올려야만 하는 것은 아니야. 자, 문장이 좀 길죠? 여기까지 먼저 만들게요. 소비세를. 이거 모르시면 가져가세요. 今の段階では消費税. 뒤에 장음이에요. 税이기 때문에 消費, 소비, 税 장음 처리 消費税 이런 식으로 올려야만 하는 것은 아니야. 일단 무언가를 올리다부터 알아야 되겠죠? 이거는 上げる라는 동사가 있어요. 자, 상자죠. 한자. 높이다, 올리다. 그래야만 하는 것은 아니야. 이것도 우리 옛날에 배웠어요. 응당 그래야만 하는 것은 아니야. 이런 뉘앙스라면 자, 消費税を上げるべきではない.
이거 부정이기 때문에 べきではない 혹은 べきじゃない. 여러분 복습. 오늘은 段階가 쉽기 때문에 전체적인 복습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 今の段階では消費税を上げるべきではない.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 최초 단계에서부터 모든 것이 그의 독단이었어. 자, 최초 단계. 이 최초라는 표현도 이 단계와 굉장히 잘 붙어요. 우리가 알고 있어요. 最初,最初の段階. 최초의 단계. 그러니까 처음부터 最初の段階. 자, 가져가시고, 자, 그때부터 이게 모든 독단이 시작된 거죠. 에서부터의 느낌 살리려면 最初の段階から, から를 써야 되겠죠. 最初の段階から 모든 것이 すべてが 그의 독단이었어. 彼の独断だった. 독단도 한자이기 때문에 발음이 비슷하죠. 独断. 자, 最初の段階からすべてが彼の独断だった. 이렇게 여러분 오늘 전체적으로 옛날에 배웠던 것들 복습하는 시간을 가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월하게 했다면 뿌듯해 하시면 되고 헷갈리시면 옛날 영상 보면서 또 복습하시면 돼요. 좌절하지 마시고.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